자, 캐디는 무슨 일을 할까? 섹션 오예요. 자, 룰에 보면 어, 고객이 가지고 다닐 수 있는 golf 클럽의 숫자가 정해져 있어요. 그게 열네 개. 열네 개 이상 가지고 다니면 페널티를 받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어, 그러지 않아도 되겠죠. 여기 아마추어니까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보통은 어, 고객들끼리 클럽을 나눠 쓰는 것도 페널티예요. 페널티. 그리고 클럽을 열네 개 이상 가져온 것도 페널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 캐디를 열다섯 번째 클럽이라고 얘기해요. 왜 그럴까요? 왜 캐디가 열다섯 번째 클럽이에요? 클럽은 굉장히 중요하죠. 골퍼들한테 무기잖아요. 근데 그만큼 어떤 캐디를 만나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만들어나는 거예요. 캐디 때문에 사실 어, 잘하는 캐디를 만나면 스코어가 줄어들어요. 왜? 스코어. 못하는 고객 캐디를 만나면 스코어가 늘겠죠. 진상 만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상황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 캐디가 무슨 일을 하는 게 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 칠십구 페이지가 있죠. 칠십구 페이지. 여기 뭐가 있어요? 카트에 고객백을 실어놨죠. 그래가지고 보면 클럽들이 정리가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될 일들이 나중에 어, 이 여기 보시면 카트에 정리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배우게 되는 거예요. 어, 클럽을 보죠. 어, 누구나 아까 어, 오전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나라 캐디가 전 세계 최고라고 얘기를 해요. 전 세계 최고인데 어, 투어 캐디는 거예요. 우리나라 여자 golf 엘피지에이 미국, 어, 미국 프로골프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랭킹 십 위 안에 전 세계 그, 전 세계 랭킹이거든요. 거기에 십 위 안에 많을 때는 다섯 명씩 가요. 근데 그분들의 캐디는 거의 대부분 외국 캐디, 한국 캐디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왜 한국 캐디들이 별로 없을까요? 일단 언어 장벽도 있고 그다음에 투어 캐디, 프로 캐디에 대해서 인식이 많이 좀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돈을 웬만한 스포츠 선수보다 많이 받는 게 프로 캐디들이에요. 평균 급여, 미국에 등록되어 있는 그 투어 캐디들의 평균 급여가 웬만한 그 운동 선수보다 많이 받아요. 상금이 워낙 세니까. 상금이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요즘. 상금이 뭐 한두 푼이 아니야, 올라가는 숫자가. 최근에 사우디아라비아의 후원을 받는 리브 골프가 탄생을 했는데, 리브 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금 규모가 한 세 배 이상 돼요. 이런 피지에이가. 그래서 문제가 될 거예요. 리브 골프의 여파도 있어서 이번에 디 오픈도 상금이 올라갔어요. 계속 앞으로 올라간다. 그만큼 인기 있는 스포츠이기도 하고, 지금 통계를 보면 어, 코로나가 오면서 전 세계 골프의, 전 세계 운동 중에서 어, 인구가 증가한 것이 골프인 거예요. 전 세계로 하면 다 그렇지만 제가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봤을 때 일본은 줄어들었어요. 근데 일본, 미국하고 우리나라 보면 더 늘었어요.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인구들이, 골프 치는 인구가. 근데 그 견인을 하는 것들을 보면 어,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스크린이 있잖아요.
스크린이 골프의 진입장벽을 낮췄어요. 왜? 과거에 제가 골프를 처음 배울 때는 골프를 치기 위해서는 복장을 갖추고 클럽도 준비하고, 어, 클럽은 나중에 가서 상관없는데 어, 이런 그 연습장, 지하에 있는 연습장을 끊어요. 한 석 달 정도. 그러면 레슨까지 포함하면 그게 장난 아니에요. 그러고 끝나면 이제 머리 올리고 시작하는 이런 데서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 당시 지금 기억이 잘 풀세트 샀을 때 칠십만 원인가 했던 기억이 있어요. 코스트코 가서. 막 이런 식의 진입장벽이 크다 보니까 골프가 누구나 하는 경기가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스크린 골프가 생기면서 어떻게 변했어요? 누구나 치는 경기가 변했어요. 가면 장갑 빌려주죠, 신발 빌려주죠, 그 다음에 클럽 빌려주죠. 그럼 난 내 몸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지나가니까. 그러다 보니까 골프존이 만든 그 스크린 골프가 세계적으로 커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필드에는 안 나가보고 여기만 해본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은 골프 인구가 아닐까요? 골프 인구죠. 같은 클럽을 가지고 치고 있으니까. 같은 행위를 하고 있어요. 골프 인구로 속하는 거예요. 그런데 골프장을 가보지 않은 골프 인구죠. 골프장을 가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런 식의 이게 확장 규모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코로나 시대가 오면서 이 시장이 더 커지고 있어요. 미국은 다 일본은 줄어들고 있고, 좀 특이한 현상인데. 어, 그렇게 오고 있는 시장에서, 골프 시장이 커지고 있는 시장에서 캐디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됐죠. 근데 캐디 역할이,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데, 어, 캐디 역할이 뭔지 정확하게 얘기 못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어제 한번 다시 기억해 볼까요? 캐디가 뭐다? 어, 어드바이스는 세 가지라는 거 뭐다? 첫 번째, 공략 지점. 두 번째, 라인 맞추는 거. 세 번째, 클럽 선수 보라. 그럼 캐디가 하는 일곱 가지가 있다고 했죠. 첫 번째, 운전. 두 번째, 멘트. 세 번째, 네 번째, 클럽 서브. 다섯 번째, 그린 서브. 여섯 번째, 경기 진행. 일곱 번째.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캐디가 무슨 일을 할까는 거기에 따른 내용들이에요. 세부적으로. 여기 쓴 것처럼 팔십일 페이지가 카트 운전하기죠. 카트는 아, 도로교통법에 볼 수 있는 거예요. 도로는 아니지만, 그리고 차는 아니지만 카트가 사고 났을 때 여러분이 책임을 지게 되는 거죠. 일 년에 한두 번씩 카트 사고가 나요. 뭐 조그만 거 빼고, 조그만 거 매일 나죠. 조금씩. 거의 골프장들이 주차하다가 받거나 아니면 뭐 전복사고는 거의 한 일 년에 한 번 날까 말까 하지만 나요. 그런 것들도 카트에서 고객이 떨어져가지고 다치는 사고도 일어나요. 그게 왜 일어날까요? 고객이 떨어지는 사건은 거의 대부분 여러분이 나중에 아시겠지만 카트를 타는 고객들은 대부분 이렇게 있지 않아요. 이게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무게중심이 잡히지 않잖아요. 근데 카트는 이 보호막이 없어요. 그래서 이 회전을 세게 하면 떨어져 나간단 말이에요, 고객이. 근데 떨어져 나가면 어디에 떨어지느냐? 머리가 먼저 떨어져요. 머리가 먼저 어디 부딪히냐면 아스팔트에 부딪히는 거죠. 세게 운전할 때, 빠르게. 그러면 다치는 거야. 그 책임은 캐디가 가져요.
캐디가. 그래서 우리가 어, 여러분들 가르칠 때 고객이 탔는지 안 탔는지 마지막까지 확인하고 타는 거예요, 캐디. 카트가 여기 있다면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고객이 다 타면 확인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예요. 내리막길이면 고객이 내리막길입니다 하고 고지를 해주는 거고요. 급커브면 고객님 급커브입니다 하고 안전벨트 꼭 잡아주세요 하고 고지를 하는 거예요. 이게 카트의 기본적인 얘기, 카트의 멘트의 얘기. 그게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어, 왜 멘트를 하기 또 되게 어려운 거야, 지금. 멘트를 할 때 무슨 말 할지 모르니까. 멘트가 뭐냐는 거죠, 멘트. 멘트는 콩글리시예요. 영어에는 없어요. 영어에 없고 한국에서만 쓰는 말이에요. 멘트는 announcement, 뭐 얘기하는 announcement에서 왔다고 음, 설이 있어요. 그 멘트는 어, 실제로 영어에 없는 말이지만 한국에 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도 소개하거나 설명할 때 그걸 멘트한다고 얘기하죠. 멘트. 그래서 여러분들이 캐디가 일반적으로 쓰는 말이긴 해요, 멘트는. 여러분들이 멘트하기를 이제 배우게 될 거예요. 여러분 말을 듣고 따라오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조용조용 가만히 있으면 고객들이 따라올까요? 안 들어와요. 네 명이 다 들을 수 있게 명확하게 의사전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의사전달을 하는 방법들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또 멘트를 가르쳐주고 광장 멘트, 홀 멘트 다 가르쳐주고 따라가게 해요. 각 홀마다 멘트를 내가 다 해줘야 돼요. 안 해주면 안 돼요. 근데 하우스 캐디는 잘 안 해요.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원래 해야 되는데. 저희가 동반을 안 붙였던 이유가, 동반을 안 시켰던 이유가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한테 하우스 캐디 안 하니까 그걸 따라하는 거예요. 자기들도. 고객이 물어봤을 때만 얘기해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이 카트 운전이 안 되고 멘트가 안 되면 나갈 수가 없어요. 최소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여러 어드바이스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공략적이나 홀 멘트를 해줘야지 고객들한테 최소한의 서비스를 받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클럽 서브도 정확히 되지 않지만 그건 하나씩 하나씩 넓혀가는 거죠. 저희가 고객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이 친구는 오늘 처음 머리 올리고 이건 안 됐으니까 많이 도와달라고. 진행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서 최소한 카트 운전하고 멘트하고 그 다음에 정보 정도까지 해야 돼요. 정보 어드바이스. 어드바이스는 공략 지점까지. 그게 갖춰져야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트는 어, 여러분들한테 오늘 카트의 지원이라고 설명해 드릴 거예요. 카트 운전면허 있는 사람 다 있어요? 그럼 어렵지 않을 거예요. 카트가. 어, 카트는 범퍼카하고 똑같아요. 범퍼카는 밟으면 어떻게 돼요? 다 가지고 가는 거예요. 브레이크, 엑셀을 뛰면 멈추죠. 카트도 마찬가지예요. 브레이크도 있지만. 근데 범퍼카하고 카트하고 틀린 점이 있어요. 뭐가 틀릴까요? 범퍼카는 막 받아도 돼요. 카트는 막 받으면 돈이 나와요. 돈을 자꾸 내야 되는 거예요. 앞에 이거 뭐라고 그러죠? 프레임 앞에 범퍼라고 그러나요? 그거는 어, 부대시금 칠만 원, 칠만 원 딱 나와요. 중고로 하면 뭐, 아, 육만 원, 오만 원. 그래서 받는 순간 돈이야. 알았어요? 네, 받치지 않도록. 어, 또 카트는 카, 이 카트가 있는 곳을 카트고라고 해요. 네, 카트고가 있고 카트고에는 여기 보면 백대기장이 같이 있어요. 백대기는 어, 캐디백이 내려간 걸 백대기라고 해요. 백대기를 하고 그 백을 카트에 실려봐야죠, 여러분들. 그거 이제 일정들 보여드릴 거니까 하시면 되고. 그래서 카트는 기본적으로 안전하게 몰아야 되는 것들. 네, 멘트 이야기 좀 전에 설명해 드렸고, 어, 멘트를 하는 저, 기본적인 이유는 안전 때문이에요. 멘트. 안, 멘트가 안전도 있고, 그다음에 고객의 정보를 전달하는 방법도 있지만, 가장 여러분들이 고민할 건 멘트는 안전이에요.
어, 치는 사구, 거리라든가 고객님 치세 안 치세 홀 정보라든가 넘기는 거리라든가 그게 다 안정하고 연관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멘트를 생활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멘트를. 그리고 이런 생각하시면 돼. 앞으로 여기서 만나는 모든 고객들은 처음 보는 사람들이야. 또 두 번 볼 일은 거의 없어요. 그러실까요? 여러분이 경험을 많이 하면 두 번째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과거에 나는 잊어버리시고 현재에 나만 집중하면 돼요. 내가 어땠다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것이냐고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은 뭐라고요? 교육생. 교육생은 제가 딱 얘기하면 특권이 하나 있어요. 무슨 특권일까요? 틀릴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어요. 틀릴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어요. 틀려도 된다고. 자신 있게. 틀려 교육생이 틀리죠. 하우스가 틀리면 체인지야. 근데 교육생이 틀리면 교육중이에요. 무슨 알겠어요? 그래서 틀리면 틀린 대로 자신 있게 해야 되는 게 교육생의 입장인 거예요. 그래서 틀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교육생이에요. 그래서 교육생이 또 캐디도 조금 아닌 거예요. 다른 사람들 십사만 원 받아요. 여러분들은 팔만 원. 교육생이니까. 그래서 교육비를 내게 되는 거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틀린, 틀리는 거에서 겁내면 안 돼요. 주춤거릴 필요 없어요. 틀린 대로 가지 않고 불러요. 몇 미터 남았어요? 그러면 캐디님 몇 미터 남았어요? 캐디 오빠 몇 미터 남았어요? 그러면 백사십 미터 남았습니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글쎄요. 글쎄요. 그런 건 용납이 안 돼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그것도 용납이 안 돼요. 물어보면 대답을 해줘야 돼요. 항상 고객은 물어보라 했잖아요. 몇 미터 남았어요? 물어봐요. 여러분이 교육생에게 물어봐요. 틀려도 물어봐요. 근데 계속 틀리면 안 물어봐요. 그냥 무시해요. 계속 틀리면. 클럽도 처음에 잘못 갖다 두면 처음 그냥 아, 내 거 아닌데. 나는 시키지 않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내가 다 할게. 이런 식으로 실력이 하나도 안 됩니다. 그래서 멘트는 정보하고 어드바이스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돼요. 정확한 정보, 어드바이스. 어, 거리를 불러주는 거는 정보예요, 어드바이스예요? 고객님 백삼십 미터 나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정보일까요, 어드바이스일까요? 정보예요, 정보. 고객님 백삼십 미터 나왔습니다. 칠 번 아이언 어떠세요? 라고 하면 그게 어드바이스예요. 그러니까 거리만 불러주는 건 그냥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포메이션을 주고 있는 거니까. 또 네 번째는 클럽 서브 하는 거예요. 클럽 서브. 클럽 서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클럽 매칭, 두 번째는 클럽 핸들링, 세 번째는 클럽 클리닝입니다. 클럽 클리닝은 고객의 클럽을 닦아주는 거예요. 아, 고객들이 이 라운드를 돌면서 드라이브를 보통 치잖아요. 어, 드라이브 칠 때는 클럽을 안 닦아줘도 돼요. 왜냐면 땅을 치지 않고 퍼팅 올리기 때문에. 근데 언제 하냐고 그러면 페어웨이라고 하죠. 페어웨이. 페어웨이에 들어가면 뒷땅을 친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뒷땅에 잔디를 깎아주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에 풀부터 흙이 다 묻어 있어요. 그럼 그걸 닦아줘야 돼요. 그래서 카트 뒤에 물과 소 세척소가 있는 거예요. 이걸 언제 닦아줄 것이냐는 여러분이 배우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한 홀이 끝날 때 닦아줄 것이냐, 아니면 홀을 대기하면 닦아줄 것이냐, 아니면 그때 그때 닦아줄 거냐, 그건 여러분들이 처음에 결정을 하고 그거에 맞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잘 될 때는 자기가 그때그때 하면 돼. 나중에 하고 있어요. 여유가 생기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여유가 생길 수가 없어요. 그냥 정신없어 그냥 멘붕이 빠질 정도로. 내가 아무리 공부해도 필드 나가면 다 까먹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게 그냥 그냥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클럽 클리닝은 언제 할 것이냐. 두 번째, 클럽 핸들링은 지금부터 배워요.
어, 전달하는 방법, 클럽을 파지하는 방법, 이게 여덟 개, 열 개 가지고 있으면 빼야 될 거 아니에요. 빼는 방법, 빼가지고 이것만 전달하는 방법, 그런 것들이 핸들링이라고 해요. 그 핸들링을 배우고, 제일 중요한 건 클럽 매칭이에요. 클럽 매칭이 안 되면 어, 여러분들은 아무 짓도 못해요. 자, 이 고객이 네 사람 이제 파 포에서 이게 teeing이고 그린이에요. Teeing이에요. 전장거리가 삼백사십 미터 파 포고요. 자, teeing에 가면 구역이 있어요. 구역이. 골프는 남녀노소 잘 치는 사람, 못 치는 사람이 같이 어울리게 만들었어요, 우리. 그래서 남자, 여자, 그리고 나이 드신 분, 아닌 사람을 구별해서 하는 게 teeing이에요. Teeing area는 다섯 개 구역이 있어요, 원래. 다섯 개. 선수가 치는데, 잘 치는 사람이 치는데, 일반인이 치는데, 그다음에 여자가 치는데, 그리고 어린 사람들이 치는데, 시니어 티. Teeing 구역이라고 말 들어봤, 얘기했잖아요. Teeing 구역이면 그 존이 나와야 되는데, 이 존이 없어. 없잖아요. 원래 티 마크가 있어요. 하얀색, 빨간색. 하얀색은 두 개의 마크가 있어요. 그러면, 어, 화이트 티라고 하는데, 이 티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teeing 구역은 여기서부터 하나, 두 클럽, 뒤로 두 클럽, 이만큼이 teeing 구역이 돼요. 그래서 화이트 티는 일반인 남자들이 치는 곳이에요. 화이트 티에서 이 일자리 여기서 치면 안 돼요. 이거 이벌타예요. 이거 이때를 얘기할 때 배꼽 나왔다 그래요. 튀어나와서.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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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에서 두 클럽 내에서 치는 게 teeing 구역이란 말이에요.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했어요. 그래서 일명 레이디 티라고 해요. 레이디 티. 그래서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앞에 있어요. 이 티. 그래서 거리가 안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치게 되는데 이거를 레이디 티라고 얘기하지만 이건 성적인 비하 내용이 아니에요. 성차별적인. 그래서 원래는 레드 티라고 얘기해야 돼요. 빨간색으로 했으니까. 레이디 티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못 치는 사람들이 감히 칠 수가 없겠죠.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이 어린 사람이 여자가 친다고 했죠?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레드 티라고 얘기해야 돼요. 그리고 어디 가면 어, 노란색 티가 있어요. 거기는 이제 시니어 티, 시니어 나이 드신 칠십 대 이상 분들이 치는 시니어라고 해서 좀 앞에 있습니다. 얘보다 뒤에 있지만. 그래서 이 teeing에서 여자들, 남자들. 그러면 남자 둘이 화이트 티에 치고 치신 다음에 옮겨서 레드 티에서 여자 둘이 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이 될 수가 없죠. 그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 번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클럽이 어, 일 번 고객님 혼마예요. 이 번 고객님은 피엑스지, 삼 번 고객님은 나이키, 사 번 고객님은 어, 삼 번 고객님은 미즈노라고 칩시다. 네? 일 번 고객님 뭐였어요? 혼마. 이 번 고객님? 피엑스지, 삼 번 고객님 나이키, 사 번 고객님 미즈노였어요. 자, 일 번 고객님이 쳤어요. 어, 비거리가 삼백, 이백 미터 나왔어요.
예. 그럼 몇 미터 남았어요? 백사십 미터 남았어요. 이 번 고객님이 쳤어요. 치니까 오, 이백이십 미터 나왔어요. 그러면 백이십 미터 남았겠죠. 그죠? 작은 채니까. 삼 번 고객님이 쳤어요. 화이트에서. 몇 미터 남았어요? 나왔어요? 백오십 미터 남았어요. 근데 여기서 빼면 삼백십에서 백오십, 백육십 정도 나왔어요. 그죠? 사 번 고객님이 쳤는데 공을 못 찾았어요. 공이 어딘지 안 보여. 친구 친구 같은데. 자, 이제 그러면 카트를 몰고서 레디에서 쭉 갑니다. 근데 그때부터 나는 당황스러운 거죠. 사 번 고객님이 공이 없으니까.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원래는 일 번 고객님 백사십 미터, 이 번 고객님 백육십, 어, 백이십 미터, 삼 번 고객님 백육십 미터 나왔습니다 하고 클럽을 서브를 하고 공 찾으러 가는 거예요. 근데 보통 초보자들 어떻게 하냐면 내가 못 본 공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막 뛰어가. 어디든지. 대충 어디인지는 봤으니까. 찾았어. 고객님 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고객이 뭐라고 그래요? 어, 그래요? 여자분이니까 비거리가 많이 나왔잖아. 그러면 어, 저 어, 우드 삼 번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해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우드 삼 번을 가지러 여기 또 와야 되는 거야. 근데 우드 삼 번 뭘 가져가야 되지? 뭘 가져가지 우드 삼 번을? 뭐, 뭐예요? 사 번 고객인 거잖아. 뭐 가져가야 되지? 어? 그럼 미즈노를 가져가야 돼. 근데 내가 몰라. 아, 매칭이 안 돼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거기 있는 우드 삼 번을 다 끌고 와야지. 아니면 내가 테스트를 하겠다 오늘. 사분의 일 확률이니까 이십 퍼센트. 혼마를 들고 가는 거 비슷하니까. 들고 가면 고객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 거 아니래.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다시 뛰어와야지. 그죠? 그럼 이제 확률은 삼십삼 퍼센트야. 셋 중에 하나니까. 어? 미즈노 가져갈 것이냐? 나이키 가져갈 것이냐? 피엑스 가져갈 것이냐. 아, 그래, 피엑스지야. 그래, 들고 가. 그럼 고객이 뭐라고 할까? 야, 너 하지 마, 씨. 너 하지 마, 씨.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 중요한 건 나머지 세 고객은 놀고 있냐, 이거지. 나머지 세 고객들은 뭐 하냐는 거야. 그분들은 뭐 뭐 가져오라고 할 텐데, 뭐 불러줘야 가져오지. 몇 미터 남았어요? 얘기하지. 몇 번 주세요? 얘기할 텐데. 백이십 미터인지 백사십 미터인지 백이십 미터인지 아무도 얘기 안 했어. 그럼 그 사람들은 공만 찾아 다니는 거야. 그럼 거기서 한꺼번에 저 몇 번 주세요? 몇 번 주세요? 저, 저, 저는, 저는 백이십 미터, 아, 저는 팔 번 주세요. 저는 육 번 주세요. 저는 육 주세요. 이거 무슨, 뭘 어떻게 누구 거를 붙여줘야 돼요? 백이십 미터는 누구 거였어? 백이십 미터는 여기서 이 번, 이 번 고객이 뭐야? 피엑스지. 자, 백사십 미터는 어떤 고객일 거야? 일 번 고객이잖아. 일 번 고객이 뭐예요? 혼마. 삼 번 고객은 백육십 미터 밑을 줘요. 그럼 누구 거? 나이키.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매칭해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안 됐다 치다. 어떻게 서브할 거야? 할 수가 없는 거야, 서브를.
할 수가 없잖아. 내가 모르는데. 그러면 방법은 있지. 방법은 있어요. 전부 다 끌고 가는 거지. 그럼 몇 개 끌고 가야 되겠어? 네 개? 아, 이거 열여섯 개지. 네 개, 네 개, 네 개라서 되잖아. 가방 메고 다녀. 그러다 끝나. 그러다 끝나는 거예요. 언제 그걸 메고 있어? 가방 찾아와. 이걸 또 네 개 집어넣어. 가져간 다음에 못 주니까 고객님 찾아가세요. 이러고 해야 되는데. 이게 클럽 매칭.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볼을 봐야 되는 거예요. 볼. 볼을 확인하고 두 번째는 클럽을 매칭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지금부터 실습을 하고 계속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얼마나 일을 쉽게 할 것이냐, 내가 편해질 것이냐를 고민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뛰어다니는 거고, 모르니까 그래서 스스로 노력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 일이 쉬워져요. 그래서 어, 그 업무를 보는 것들을 만드는 것들이 지금 현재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거리를 어떻게 볼 것이냐. 그래서 여러분들 맨날 거리를 보는 거예요. 어, 몇 미터 남았어요? 옛날에 제가 가르칠 때는 아, 도보를 보러 다니는 거예요. 마킹 따라가면서 공을 던져요. 던져가지고 몇 미터 남았어요? 몇 미터 남았어요? 물어보고 했었어요. 코스를 아니까. 코스 외우기 쉬우니까. 여기 이제 교육자분들이 알아서 하실 거예요. 그래서 팔십사 페이지 오면 클럽들이 딱 보이죠? 클럽은 중요하게 어, 각각의 길이가 달라요. 어, 우리가 길수록 거리가 많이 나가요. 길수록. 우리가 회전적인 부분은 길수록 많이 나가겠죠. 짧을수록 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언 계열이 좀 짧아요. 우드 계열이 그렇고 제일 길게 드라이버라고 있어요. 그래서 점점 점점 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longitude가 달라요. 각도가. 드라이버로 갈수록 각도가 세워져요. 우드로 가고 웨지로 갈수록 이거 좁혀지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치면. 탄도가 다르죠. 이 궤적이. 그러니까 아이언이나 낮은 숫자의 웨지 같은 경우는 치면 휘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지. 그런데 드라이버로 치면 슉 날아가는 거예요. 높이 뜨면 많이 못 가요. 이렇게 사십오 도는 쭉 날아가는 거 많이 하죠. 그래서 아이언 계통은 이렇게 위로 떠요. 이렇게. 드라이브, 드라이버는 이게 경사가 구 도, 십 도, 팔 도 그래요. 높아지는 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티를 보고 치는 거예요. 올려서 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비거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예요. 각도 그런 부분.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그린 서브예요. 어, 여러분들이 그린 서브는 어, 하우스 캐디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예요. 지금 현재에서. 어, 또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그린 서브를 잘하면 어, 오버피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고객이 내가 라이를 잘 놔서 버디가 되면 여러분한테 버디피를 줘요. 손님들이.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그린은 오 단계라고 있다고요. 오 단계. 첫 번째의 그린은 어, 먼저 그 그린에서 뭐를 먼저 할 거냐가 있는데 어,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그린에서 뭘 쓴다고 했죠? 퍼터를 쓴다고 했잖아요. 그린에서 퍼터를 먼저 두느냐 아니면 마크를 먼저 하느냐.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마크라는 건 어, 아까 얘기했듯이 볼은 놓여진 그대로 있어야 돼요.
응? 그런데 집으면 안 돼요, 원래. 페어웨이에서 집으면 안 돼요. 근데 집을 수 있는 유일한 곳이 그린이에요. 그린에 올라가면 볼을 마크를 해요. 마크가 있어요. 마크를 하면 볼을 집어 올려서 닦아요. 닦은 다음에 그 노, 빼냈던 자리 그대로 replace를 시켜요. 이게 그게 그린의 오 단계. 마크한다, 집어든다, 닦는다, 라인을 본다, 라인을 넣는다. 오 단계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 실력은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사 단계로 줄인 거예요. 마크한다, 집어든다, 닦는다, 내려놓는다. 처음에 그게 한 십 회 이상 가면 여러분이 슬슬 봐야 되는 거예요. 라인을, 라인을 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린의 오 단계를 가기 전에 퍼터를 먼저 줄 것이냐, 마크를 먼저 할 마크를 할 건가 과제인데, 여러분 단계는 퍼터를 먼저 줘야 돼요. 하우스가 되면 무조건 마크를 먼저 해요. 마크를 먼저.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상태에서는 고객이 세컨이나 서드에 칠 때 그린에 언제 올라갈 시기를 몰라요. 내 하우스들은 그린에 올라갈 시기를 안 돼요. 먼저 올라가. 그래서 퍼터를 먼저 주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실력이 안 되니까 퍼터를 먼저 줘야 돼요. 그러면 고객들 중에 누군가 하나는 자기가 닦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닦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을까 봐서 미리 퍼터를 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좀 도움이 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그런데 이게 점점 점 횟수가 지나갈수록 마크를 먼저 해야 돼요. 응? 마크를 먼저 해야 됩니다. 무조건 하우스는 마크를 먼저 하니까. 그게 그린에서 여러분이 해야 되는 단계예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뭐라 했어요? 경기 진행이죠. 우리가 아까 얘기했는데 티, 티 얘기했죠? 티, 티에 따라서 어, 용어들이 파생됩니다. 티는 숏티하고 롱티가 있어요. 숏티는 조그마한 거예요. 이 쇼, 숏티는 어, 캐디들이 가지고 다녀야 돼요. 고객들이 안 가지고 다녀요. 근데 여러분이 티하고 마크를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항상 캐디가 준비물이에요. 롱티는 좀 길어요. 얘는 파포나 파팝에 있어요. 롱티 고객들이 가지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롱티를 꽂고 거기다가 공을 올리는 행위를 티 뭐라고 그럴까요? tee up이라고 해요. 공 올렸으니까. 그리고 첫 번째 홀에서 첫 번째 공이 딱 치는 걸 뭐라고 그럴까요? Tee off라고 해요. 티, 여러분이 앞으로 듣는 시간은 다 tee off 시간이에요. tee off는 정확하게 첫 번째 고객이 첫 번째 홀에서 내 모든 네 명이잖아요. 네 명의 고객 중에 첫 번째 고객이 첫 번째 홀에서 볼을 쳤을 때 그게 tee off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 라운드 준비 모든 시간들은 tee off에 연관되어 있어요. tee off 시간하고 여러분 tee off 배정되는 거예요. 그 시간에서 고객들은 그거를 tee up 시간이다 얘기도 하기도 하고 내가 예약 시간이다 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전문적으로 tee off 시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공이 티, 티 위에 공이 있는 거를 치는 행위를 뭐라고 그래요? 티샷이라고 해요. Tee up, tee off, 티샷. 그 다음에 티를 놓는 꽂는 자리를 teeing area, teeing 구역이라고 표현해요. 티에 관련된 거예요. 티, 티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이 티, 코스, 골프는 코스가 다섯 개가 있어요. 구역이. 여기는 teeing 구역, 여기는 뭐예요? 그린. 그 다음에 여기 코스를 가는 거를 여기를 페어웨이라고 해요. 일반 구역. 그리고 이걸 이 두 개 제하고 일반 구역, 벙커. 모래가 있는 거. 벙커도 모래가 있으면 그냥 벙커라고 하고 모래가 풀이 있어요. 그걸 grass 벙커, grass 벙커, 풀이라는 데 grass 벙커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페널티 구역이 있어요. 다섯 개로 나눠지, 나눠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페어웨이는 원래 배, 선원들이 쓰는 용어예요. 암초가 없는 평평한 바닥. 이게 페어웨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경기 진행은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경기 진행을 신경 쓰지 마세요.
경기 진행까지 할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한국의 티오프 시간은 다 대부분 칠 분이에요. 어, 회원제를 배우면 칠 분마다 계속 돌아가야 돼. 그러다 보니까 어, 밀리면 큰일 난 거죠. 경기 진행은. 그래서 밀리면 경기가에서 와서 도와주거나 여러분들 우리가 나와서 이걸 해결 거예요. 아까 얘기했지만 여러분이 밀리는 건 딱 두 가지. 하나는 거리를 못 보는 거. 거리를 못 볼 때, 두 번째는 그린에 가서 라인을 제대로 못 볼 때. 그 부분은 우리가 직원들이 커가지고 밀리게 만들어줄 거니까 어, 경기 진행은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지금은. 근데 중요하다. 경기 진행은. 그리고 마지막에 일곱 번째가 아이씨티. 아이씨티. 스코어, 이 핵심은 스코어예요. 여러분이 아이씨티를 사용하는 방법, 그 스마트 스코어네요, 핵심은. 스마트 스코어를 사용하는 방법은 따로 배울 거예요. 스마트 스코어. 거기에 점수를 계산하는 방법도 집어넣을 거예요. 그 파는 영, 버디는 마이너스 일, 보기는 플러스 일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래서 내일 시간에 골프의 점수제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경기랑 전반적인 것들을. 그렇게 보면 그 우리가 구십이 페이지, 구십삼 페이지에서 정리가 다 돼 있어요. 하우스 캐디가 하는 일. 그래서 하는 일과 분류와 그다음에 구체적인 하는 일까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쭉 읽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잠깐 쉬었다가 다음 주에 넘어갈게요.